영화 침범 제작사의 제작자, 제작본부장 이강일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저희 감독님들, 배우님들 바로 모셔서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기술.
네, 이정찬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침범 연출한 이정찬이라고 합니다. 네, <clears throat> 영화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는데요. 어, 이렇게 따뜻한 봄날에 그 밖에 날씨를 마다하시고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은 이야기 주변에 많이 퍼뜨려 주시면은 저희 영화 이 주차인데 앞으로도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주말 잘 보내시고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침범 연출한 김여정입니다. 어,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너무 궁금한데 좋게 보셨다면 좋은 댓글, 좋은 글 많이 많이 써주세요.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김민 역할한 권유리입니다. 네, 어, 이렇게 황금 주말 시간에 극장까지 직접 찾아와 주셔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관심 있는 그 한마디 한마디가 저희 영화 평생 동안 네, 길이 길이 남을 수 있도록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많이 좋은 말들 많이 많이 소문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석 역할 맡은 배우 유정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많이 계시는 거 보니까 저희도 기분이 좋네요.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 홍보 많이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침범에서 박미경 역을 맡은 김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주말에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정말 전 침범 영화 많이 알려주시고 홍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침범에서 기준 역을 맡은 기세입니다.
귀여워.
네, 침범 재밌게 봐주셨다면 재밌다고 소문 많이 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침범에서 이영은 역할을 맡은 곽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요? <laughs> 영화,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어요? 네! 무서웠어요? 어디 있어? 무서웠어요. 맞아요. 무서우라고 만들었어요. <laughs> 많이 무서우셨나요? 네. 저희 여러분의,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저도 침범으로 이행시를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하나, 둘, 셋. 침범을 보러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범국민적인 영화가 되고 싶어요. 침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도 이행시를 해야 될 것 같죠? 어떻게 할까요? <laughs> 그럼 난 관객으로 할래. 관객분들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저는 관객으로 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 여러분께서 찾아주신 덕분에 극장이 매우 활기차서 기분이 좋습니다. 객석에 앉아 계신 여러분 한 분 한